안녕하십니까, 면역농부입니다. 양파 오늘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양파 작업을 하면서 느끼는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어서 잠시 소통하기 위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양파가 수확할 때 우리 작년에 11월 달에 저희가 양파를 심었는데요. 양파를 수확할 때 보면은 이렇게 꼭지가 끝까지 말라서 뽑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잎이 아직은 이렇게 쌩쌩하게 파 모양처럼 이렇게 있는 경우에 수확하는 두 경우가 있습니다. 저희가 가능하면 이렇게 땅속에 있는 상황에서부터 잎이 다 이렇게 마른 상태로 저희는 수확을 합니다. 왜냐면 이렇게 저장하기도 오래가고 또 물러지지 않고 그렇습니다. 맛도 더 달달한 맛이 더 나고요. 근데 이제 요렇게 파란 경우, 이게 지금 이제 장마 하지가 오기 전에 저희가 다 수확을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파란 부분을 수확을 합니다. 파란 부분을 수확을 할 때는, 요럴 때는 그냥 아무렇게나 꼭지 끝까지 요렇게 해서 잘라서 저장을 해도 돼요. 담아도 뽑을 도 되는데요. 요렇게 돼 있는 거는 여기 이만큼 손가락, 엄지손가락 하나 딱 이렇게 놓는 만큼 이 윗부분을 여기를 잘라내는 겁니다. 지금 제가 <laughs> 가위로 핸드폰을 고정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손으로 자르겠습니다. 엄지손가락 하나 들어가는 넓이만큼 해서 툭 잘라줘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여기가 마르면서 썩지가 않아요. 이렇게 바짝 예를 들어 볼까요? 이렇게 말고 이렇게 해서 바짝 이렇게 잘라버리면은 여기처럼 이렇게 보이실까요? 꼭지가 썩어 들어가고 있는 부분들이 있죠. 이렇게 하면은 요 안에 깊숙이까지 이렇게 요 안까지 썩 안이 썩게 됩니다. 그래서 바짝 자르지 마시고 위에 잎이 말라가서 스스로 수분이 빠지면서 말라서 아물어지게끔 그 단계까지 기다려 주는 겁니다. 위에까지 잘라 주는 것입니다. 양파 수확 오래 저장하면서 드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면역농부였습니다. 건강합시다.